잠깐 경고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의 주방엔 강아지에게 숨겨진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초콜릿은 강아지에게 치명적이에요. 다크 초콜릿은 더욱 위험하죠. 베이킹용 초콜릿도 위험해요. 포도는 소량으로도 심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건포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양파는 적혈구를 손상시켜요. 마늘도 위험합니다. 부추도 피하세요. 자일리톨은 매우 위험합니다. 무설탕 껌과 사탕에 흔히 들어있어요. 저혈당과 간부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마카다미아 너트는 절대 금물입니다. 아보카도도 피하세요. 술은 위험합니다. 카페인도 절대 금물입니다. 익히지 않은 효모 반죽도 위험해요. 과일 씨앗은 주지 마세요. 과일 핵씨도 위험합니다. 질식 위험과 독성이 있습니다. 사람 음식은 강아지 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세요. 강아지가 먹었다면 즉시 수의사에게 연락하세요. 이 정보를 공유해서 우리 강아지들을 지켜주세요.